와, 날은 덥고 여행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할 일이 태산이네. 아, 있잖아. 여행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잖아 내가. 최근에 또 경찰서에서 서류가 날라왔더라고. 줄줄이 옥수수 수확하는 것 마냥 그에 관련된 사람들이 어떻게 지금 일처리가 돼가고 있다라고 책 한 권 정도 되는 분량의 서류들이 날라왔더라고. 그리고 법원에 또 가야 돼서 법원에 갈 겸 긍정적인 fresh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좀 날이 많이 뜨겁긴 한데 강원도보다야 뜨겁긴이야. 걸으면서 비타민 D의 에너지도 좀 받으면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 일단 걸어서 가보려고. 강원도에서 안 그래도 나 선크림만 안 발랐더니 탔잖니? 보이니? 선글라스를 또 놓칠 수 없죠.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요즘 애들은 이 노래 모르겠지. 거리상으로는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걸을만 한데, 아 근데 내가 사실 운동을 쉰 지 오래돼서 그런지 더워서 그런가? 움직이려고 하니까 좀 힘드네. 아, 사람 잡아. 아, 더워. 이 매점이라는 표시 너무 탐나는데? 매점. 왠지 가면은 되게 시원한 미숫가루 한 잔 타줄 것 같아. 그 왜 옛날에 우리 이모가 청평어시장에서 일했었거든. 가게 일하는 사람들이 시키는 카페라 그래야 되나? 전화를 하면 이모들이 머리에 쟁반을 이매고 땀 뻘뻘 흘리면서 음료수 같은 거를 가져오셨단 말이야. 그러면은 시원한 얼음컵에 송글송글 서리가 껴가지고 이슬이 맺혀서 미숫가루 같은 거 사가지고 왔었단 말이야. 그게 진짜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는데. 아, 그 미숫가루 한 잔 먹고 싶다. 아, 드디어 도착. 한 시간에 걸쳐서. 아, 기특하군. 이런 걸로 뿌듯함을 느끼면서 살다 보면 건강한 라이프를 살 수 있겠지? 이렇게 하나둘씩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사는 거야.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건강한 라이프고 자시고 가는 볼일 보고 나오겠음. 짠! 안경이 바뀌었지? 집에 들렸다가 나왔어. 집에 잠깐 들려서 준비하고 또 이제 내가 휴가 갔다 왔잖아. 갔다 온 사이에 이게 빠져가지고 다니는 샵에 연락했거든. 디자인을 바꿀지 아니면은 이대로 그냥 똑같은 디자인으로 연장을 할지 지금 그게 좀 고민이야.
그래서 일단 서류 매 순간순간 이제 놀랍지도 않을 것 같아. 엄청 많더라고 이번 것도. 이걸 또 보낼 때가 있어서 보내러 지금 가고 있고, 아마 근데 내일 하고 뭐하고 하면 아 내가 오늘 하루 일상을 담아낼 수 있을까. 자고 있나서 찍든 뭐를 하든 일단 일처리 일단 먼저 하자. 어제 디자인을 일단 바꿨지. 신비스러우면서 고급진 그런 느낌을 원했는데 전형적인 K녀 스타일이 돼버렸다. 내가 딱 싫어하는. 그리고 지금 저게 무슨 소리냐면은 에어프라이기 돌아가는 소리 플러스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 어제 네일 하면서 다이어트 하고 나서 처음으로 또 피자를 경험을 해봤잖니? 와, 나 이렇게 매 순간순간이 요즘 처음이고 다이어트를 내려놓기 시작하고 하니까, 아 그래, 내가 씨발 건강 때문에 뺀 거지. 이렇게 행복까지 뺏어가면서 다이어트를 했었구나. 와, 그 피자 맛을 내가 잊을 수가 없어. 예전에는 배가 터질 때까지 먹었다면 이제는 적당히 그냥 배가 부르네 하면은 딱 내려놓는 습관을 좀 기르려고 그러거든. 그래서 어제 두 조각에다가 다이어트 하기 전에도 과자를 별로 안 먹는 스타일이었는데 갑자기 베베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가서 언니랑도 수다 좀 떨고 할 겸 과자도 좀 같이 사가고 했지. 짠. 남자친구가 본인 스타일 아니라 그래가지고 안 먹던 건데 뭐 일 갈 때마다 매일 도시락 싸줬었거든. 이거를 어떻게 볶음밥을 해 먹을까 싶어서 살짝 데펴놨지. 이 녀석들을 어떻게 요리를 해볼까 생각만 해도 어머 킹카 어머 킹카 어머 어머. 아 그래, 이게 활력이야. 아, 음, 안에 이렇게 치즈가 들어있거든. 이 마트에 가기 직전인 파김치랑 같이 볶아서 먹어야겠어. 그리고 고추를 썰어야겠어요. 내 사랑 라드유. 짜잔. 어, 과연 맛있을 것인가. 너무 기대가 되는군.
어, 치즈가 녹는다. 어, 장난 아니야. 음, 이양심 하나 더. 어머머머. 아, 미안해, 악플러들아. 아우, 아우, 나 또 돼지 새끼 된다고 욕하는 애들이 또 핸드폰 툭 하고 쳤나 보다. 정신 차리라면서. 이러면 또 돼지 된다면서. 늦게 많으니까. 괜찮아. 건강은 챙기면서 먹으면 되니까. 그치만 사실 이 치즈는 건강이랑 거리가 멀기는 하지. 인공 치즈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덮어줍니다. 이불 덮듯이. 어, 이제 곧 있으면 겨울이 오니까 춥지? 음, 겨울잠 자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어 하는 느낌으로. 먹어본 년이 쪄볼 줄도 안다고. <laughs> 살도 빼본 년이 뺄 줄 안다고. 먹어본 년도 찔 줄 아는 거야. 쫙 열어주면, 아, 와우. 이 후라이팬에 먹으면 맛있겠지만 그러면은 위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밥그릇에 얼마만큼 먹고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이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 후라이팬 같은 데다 먹으면 얼마나 먹었는지 이게 무한대로 들어가는 느낌? 국그릇에 딱 하나 나오네. 고추의 그 매콤함과 체다치즈의 고소함과 안에 들어있던 스트롱 치즈 늘어나는 쫀득쫀득한 맛과. 아, 근데 여기에 파김치는 과했다. 반찬 없이 먹어도 될 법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녁에 내가 감자랑 뒷다리살인가? 그 살 이용해서 고춧가루랑 스테비아랑 건강식 위주로 넣어서 나름의 제육 아닌 제육 한 게 있거든. 안 먹으면 상할 텐데 그것도 먹어야 되고. 근데 자꾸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해치워야 되는데 이런 생각도 좀 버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살면서 그렇게 자꾸 뭔가 해치워야 되고 뭔가 클리어해야 되고 뭔가 요즘 왕뽕 완짬 막 이러잖아. 뭔가 음식에 대한 그런 욕구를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 의무적으로 뭔가 냉장고를 비워야 되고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거를 빨리 먹어야 되고 애초에 적게 사면 되잖아. 그렇게 하는 습관을 들여야겠어. 세일이라고 해서 투 플러스 원 사는 습관도 다 대기업의 횡포야. 우리를 건강하지 않은 삶을 살게 하려는 만드는 대기업들의 횡포. 원 플러스 원은 인정. 근데 원 플러스 원도 진짜 필요한지 한 두 번, 세 번 생각해보고 사야겠어. 원 플러스 원이라고 무조건 집는 습관도 안 좋아. 너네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좀 남겨봐. 궁금하다. 서로 각자의 이런 의견에 대해서 소통을 하는 거지. 내 팬들은 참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소통하려는 그런 게 좀 부족하다 그래야 되나? 그 영상에 관한 소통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어, 내가 뭔가 이 주제나 항상 이런 거를 툭 던지면 그거에 대한 좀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인 내 아쉬움? 이제 컴퓨터 작업할 거 있어서 작업하면서 먹고 해야겠다. 그래, 이게 비싼 돈 주고 요거트 메이트니 뭐니 살 필요가 없다니까. 나 그거 안 그래도 살까 말까 하다가. 어머머머머, 잘됐다 야. 어머머머머, 어머, 잘됐다. 어머, 냄새 뒤집어져. 어머, 잘됐어. 이거 포에다 걸으면 되겠다. 어머머머. 아우, 안 사길 잘했네. 얘 그리고 나 지금 기분 너무 좋잖니. 내가 다이소에서 뒤집어지는 거 샀잖아. 너무 이뻐. 아, 아, 영롱해. 아, 아. Made in China. 아. 와.
아까 조금 먹어봤거든? 너무 맛있더라고. 해외 직구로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 이게 그리고 우유가 원래 더 좋은 거 알지? 우유가 원래 사람한테 안 맞는데 이거는 배도 안 아프더라고. 이게 뭐라 그러더라고. 검색을 해봤는데 배 안 아픈 이유가 있더라고. 아무튼간에 이게 가격도 싸고 좋아. 우유 살 일 있으면 이걸로 직구하는데 열 몇 개 만 얼마 했던 것 같아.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식기세척기 돌리고 디바이스 기계 찾고 왔어. 오랜만에 찾아오는 코너 속의 코너 Mimi 뷰티 시간. 메디큐브 에이지알 부스터 힐러는 지친 피부에 전기 자극을 통해 표피에만 순간적인 엠보호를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아프지 않게 광채를 찾아내 찾아주는 첨단 기술을 탑재한 즉각 광채 디바이스입니다. 뭐 이러는데 기초를 바를 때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이거로 바르면 좀 더 흡수가 잘 되고 광채를 좀 더 끌어올려주고 광택이 돌게 한다. 뭐 그런 기계 같은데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했대. 기계 키는 것도 그냥 꾹 눌러서 키는 것 같고 한 번씩 원터치로 해가지고 오 단계까지 킬 수 있더라고.
Level one.
레벨 일. 일단은 일 단계 같은데 느낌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 뭐 느낌이 오기는 하는 거야? 어, 손으로 하니까 전기 느낌이 있네. 어머, 나 전기 느낌 되게 싫어하는데. 어머, 손으로 하니까 좀 별로다. 어머, 씨발 짜릿해. 손으로 느끼는 거는 레벨 일까지만 느끼는 걸로. 아, 레벨 이. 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아요.
Level
아, 레벨 삼. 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아요.
Level four.
레벨 사. 어, 야, 이것도 느낌 하나도 안 나. 어, 좀 따가운데? 어, 좀 따갑다.
One minute past.
뭐라고? 렘미니 팔스트? 뭐라고? 레벨 오 제일 세게 해야겠다. 어머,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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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머, 뭐 바르고 하니까 뭐 전기 막 들어오는 거 느껴져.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막 느껴지는데 엄청? 어머, 뒤집어져. 어, 막, 어, 막 찌릿찌릿해. 어머. 어, 뒤집어져. 흡수가 착착 되는 게 느껴지는데? 어, 하잖아? 그러면은 뭐가 들어가는 게 느껴져. 이게 기초가 원래 이거 하고 나면은 흡수가 오래 걸리는데 건조해지는데 바로? 오!
오, 좋아, 좋아. 바로 건조해져. 어머머머, 이거 흡수돼서 그런 건가? 어머머머머. 너도 앞으로 나와 같이 오래오래 함께 해보자, 쌍년아. 음, 아, 뜨거, 씨.